구독해주세요. 하트뽕.
마인크래프트 모험이 시작됐다. 어? 여기 어디지? 아, 맞다. 여긴 뽀로로의 동굴집이지. 꼬마. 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이의 크롱입니다. 위험해서 들어오긴 했는데 집을 어떻게 이렇게 지어놓냐, 크랑. 침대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크랑. 안 되겠어. 내가 직접 양털을 구해오면 되지 뭐. 헉, 밤이다, 크랑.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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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그래, 결심했어. 밤새도록 집안에만 있을 수 없다고. 야, 몬스터들 다 나와봐. 어? 쟤 뭐지? 어? 처음 보는 녀석인데? 혹시 엔더맨 뭐 그런 거야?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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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무서워. 아, 끔찍해, 크랑. 갔나? 갔나, 갔나? 다행이다. 으아, 놀라라, 크랑! 문 바로 앞에 서 있으면 어떡해, 크랑! 이제 갔나? 이제 간 것 같은데? 으아, 크랑! 살려줘!
2,000 years later.
없지? 갔지? 아우, 다행이다, 크랑. 사실은 뭐 별로 무섭진 않았어, 크랑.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뭐야? 좀비야? 이 정도한테는 이제 무섭지도 않다고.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칼이 부셔졌다. 이게 무슨 일이야, 크랑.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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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그만 좀 때려, 이 자식들아! 야, 야, 덤벼, 덤벼! 몇 대 몇이야? 4대1이야? 한 명씩 덤벼야지! 크랑! 어? 나 여기 어디지? <laughs> 망했다, 크랑. 내 아이템, 크랑. 안 되겠어. 닭이라도 잡아먹어야지, 크랑. 오, 맛있겠다, 크랑. 이거 뭐야? 양이다, 크랑. 아싸, 양 잡아서 침대 만들어야지, 크랑. 나의 침대가 되어라, 양아. 미안, 미안. 똥침, 똥침, 똥침. 아싸, 양털 얻었다, 크랑. 아우, 여기도 좀비가 정말 많네, 크랑. 하지만 해가 떠오를 거야. 너희들 해토 나면 다 죽는 거 내가 알거든, 크랑. 야, 도대체 몇 명이 오는 거야, 크랑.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해야 솟아라, 태양아 솟아라.
아싸, 불타기 시작했거든 크랑. 너희들은 나 못 잡을걸 크랑. 태양이 다 너희들을 불태울 거다 크랑. 이것이 바로 좀비 불꽃쇼다 크랑. <laughs> 아, 아야, 저 거미는 왜 불이 안 타 크랑. 물에 빠졌어 크랑. 아, 크랑. 아싸, 좀비 없어지고. 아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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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거미 녀석이. 나 개피됐는데 크랑. 너와 나 1대1이다 크랑. 덤벼봐 크랑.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이겼다 크랑. 양부터 빨리 잡아야 해. 내가 침대가 없어서 밤마다 고생한다 크랑. 아, 배고파. 우와, 갓 잡은 양고기는 정말 꿀맛이다 크랑. 이리와 이 녀석. 아싸, 양털 3개 획득. 나무를 밑에 깔고. 오케이, 이제 나에게도 침대가 생겼다고 크랑. 이제 저녁이 돼도 좀비들이 무섭지 않다 크랑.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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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침대가 쿠션이 왜 이래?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제대로 살아야 되겠다 크랑. 농사도 짓고 소도 키우고 돼지도 키우고 닭도 키우겠어 크랑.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크랑. 어? 아, 저기 있다. 오, 집에 도착했다 크랑. 저기 보이지? 아, 뭐야, 벌써 저녁이 됐다고? 휴, 도착했다. 몬스터들이 스폰되기 전에 얼른 자야 되겠다고. 크랑 크랑 크랑. 어? 날이 밝았어. 오늘부터 곡식도 기르고 가축도 길러야겠다 크랑. <laughs> 농사를 지으려면 씨앗이 필요해 크랑. 씨앗 좀 나와라 크랑. 씨앗, 오케이, 씨앗 나왔고. 오, 씨앗 잘 나온다 크랑. 오호호호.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아이고 힘들어 크랑. 이쪽이 좋겠는데. 물도 가깝고. 괭이로 이제 밭을 일궈야지. 우와, 밭이 완성됐다고. 그렇다면 씨앗을 이렇게 심어주세요. 오케이, 밀농사 성공. <laughs> 오, 농사 지으니까 배고프네. 간식 좀 먹고. 잘 자라게 하려면 물이 필요하지. 철로 만든 양동이로 물을 길어주세요. 오호, 물을 촉촉하게 줘야 밀이 잘 자라겠지. 크랑. 쑥쑥 자라렴 나의 소중한 밀아. 아, 이게 뭐야? 야! 내 밀! 야! 나 떠내려간다고! 안 되겠어, 물 그만! 내 소중한 밀농사가 다 망가졌다고, 크랑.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크랑. 안 되겠어. 물이 넘치지 않게 작은 구멍에 넣어줘야 되겠다 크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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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점점 비옥해진다. 밭을 좀 더 넓게 일궈야겠어 크랑. 양 사방팔방 4칸씩 밭을 점점 일궈준 다음 씨앗을 모두 뿌려주면 밤이 된다고. 그래도 나만의 밀농사 완성! 크랑 꿈토이 크랑크랑. 밤이 늦었으니까 빨리 가서 자야겠다 크랑. 아, 피곤해 크랑. 크랑 크랑 크랑. 잘 잤다. 이제 침대도 밖에 들고 나가야겠어 크랑. 오늘은 가축을 길러봐야지 크랑. <laughs> 재밌겠다 크랑. 저 뭐야? 주민인데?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뭐야? 왠지 불길한데? <laughs> 뭐야? 아, 그래! 날 왜 죽여! 우와, 미리 많이 자랐는데? 몇 개 수확해서 소랑 양 잡으러 가야겠다, 크랑. 준비 완료! 어? 저기 닭들 있다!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호식이 2마리 치킨 크랑. 뭐야? 곡식이 아무런 반응을 안 하는데? 아, 그렇다면 씨앗은 어때, 얘들아? 오, <laughs> 반응한다, 크랑. 날 잘 따라오면 씨앗을 주도록 할게, 크랑. <laughs> 여기도 있다. 구구구구구구구구. 이리 오렴, 크랑. 자, 가자, 얘들아. 호식이 4마리 치킨, 크랑. <laughs> 맛있겠다, 크랑. 저기 보이는 집이 너희들이 앞으로 살 집이란다, 크랑. 자자, 다들 줄 맞춰서고. 병아리 삐약!
랄랄라랄라랄라랄라라.
드디어 도착했다고!
아, 개꿀띠.
내가 너희들이 살 수 있는 울타리를 만들어줄게, 크랑. 어? 울타리가 왜 이렇게 엉성해? <laughs> 처음이라서 울타리를 잘 못 친다, 크랑. 근데 밤이 너무 늦었다, 크랑. 일단 몬스터가 제일 무서우니까 몬스터 나타나기 전에 잠 좀 자자, 크랑. 아, 크랑, 크랑, 크랑. 어? 내가 자는 동안 옆에 있었어? <laughs> 이제 거의 다 완성됐다, 크랑. 닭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다 만들었으니까 얘들아 다시 들어와라, 크랑. <laughs> 아, 귀여워.
까꿍. 어? 새끼가 생겼어, 크랑. <laughs> 일단 닭장은 성공했고요, 크랑. 소, 돼지, 양, 말 싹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랑.
끙끙까까.
얘들아, 나 갔다 올게, 크랑. 오예, 오예, 저기 보인다, 크랑. 말이 있네. 어, 저기 양도 있다, 크랑.
개꿀띠.
나 크롱님이 엄청나게 큰 양떼 목장을 만들겠다, 크랑. 어, 말이 뭐야? 당나귀인가? <laughs> 오늘은 양을 데려가겠다, 크랑. 흰색이랑 까만색 두 마리. 얘들아, 이리 오렴. 너희들이 좋아하는 곡식을 가져왔단다. 어, 닭도 있네. 그렇다면 둘 다 다 데려가볼까? <laughs> 씨앗으로 유인한 다음 곡식으로 양도 데려가고. 어디가? 양들아, 이리 오렴, 이리 오렴. 그 다음에 치킨, 이리와, 이리와. 이런 것이 일석이조 아니겠어, 크랑? 치킨아, 왜 안 따라와? 야야야! 치킨 손절. 검은색 양과 흰색 양이 새끼를 낳으면 무슨 색깔이 태어날까? 몸은 하얗고 얼굴은 까만 이런 양이 태어날까? 아니면 반으로 슉 갈라진 이런 양이 태어날까? 얘들아, 한눈 팔지 말고 잘 따라오라고, 크랑. 갈 길이 아직 한참 남았어. 저기 언덕 너머까지 가야 된단 말이야. 좌표를 좀 확인하고 저쪽으로 가야 된다, 크랑. 얘들아, 잘 따라오고 있지? 아, 뭐야. 조금만 빨리 가도. 야, 뭐야. 야! 아, 네가 왜 먹어! 힘들게 힘들게 꼬셔서 데려왔는데 그래. 가축 기르기는 폭망이다, 그래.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